20번째 스플릿.
와, 졸라 힘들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입니다. 저 7월달, 지금 오늘이 7월 20일인데 오늘까지 러닝한 걸 봤는데 50km밖에 못 뛰었어요. 7월이 다 지나가는데 열흘 동안 좀 열심히 달려도 100km 조금 넘을 것 같은 거죠. 분명히 200km를 목표로 잡았는데 여름 러닝이 쉽지 않다는 걸 요즘에 좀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여름 러닝은 처음이라. 근데 이번에 좀 컨디션이 좀 떨어진 것도 있었어요. 베트남 출장 가서 와, 졸음이 쏟아지면서 막 컨디션이 엄청 다운된 걸 느낀 적이 있었거든요. 왜 이렇게 졸리죠? 어우, 졸려. 그 이후에 그 피로도를 회복하는데 일주일 이상이 걸렸어요. 그동안 아예 러닝을 안 했거든요. 막 늙는 게 느껴졌어. 늙는 게 느껴지고 온몸에 수분이 빠져나감을 느껴서 그 러닝을 좀 쉬었었는데 어느 정도 피로도를 회복하고 이제 러닝을 다시 하기 시작했죠. 근데 장마철이잖아요. 비 또 많이 왔으니까 비 오는 날은 또 러닝 못했고 억수같이 오더라고요. 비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주면 장마가 끝난대요. 근데 요 며칠 동안 비가 안 와서 계속 새벽 러닝 하고 있어요. 어제도 개인 PB 세운다고 까불었다가 와, 거기 좋게 실패했는데 너무 뜨거웠어. 그냥 뜨거운 게 아니라 너무 뜨거웠어. 10km 뛸 거 5km만 뛰었고 평균 페이스를 가져간다는 건 아직 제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되는 또 계기가 돼서 근력 운동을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기량이 좀 떨어진다 생각을 했어요. 여름에 요새 7월달 뛰면서 와, 나 기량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7월달이었습니다. 오늘은 그냥 가볍게 뛸 수 있는 만큼, 아직 날씨가 시원해서 뛸 수 있을 만큼 뛸까 해요. 6시거든요 지금. 1시간 반 정도 뛰면 되지 않을까. 천천히 뛰어보려고 합니다. 맨날 뛰는 곳인데 저 하천? 공영천이라고 하나? 저기 저렇게 물고기가 많이 수면 위에 있는 건 처음 봐요. 맥이다.
뭐지? 얘들 숨 쉬러 올라왔나? 그리고 메기인가? 메기 같은 애가 엄청 많아요. 빠가사리인가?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메기 같은 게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. 비가 많이 와서 물고기들이 뭐가 있나 봐요. 그리고 지금 6분 20초 페이스로 뛰고 있는데 요즘 여름이라 그런가 기량이 떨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. 힘들어. 왜 6분 페이스인데 힘들지? 분명히 나올 때는 항상 호기롭게, 아니 오늘 1시간 반 뛰어야지, 15km, 많이 뛰면 20km 그 생각으로 나오는데, 야, 뛰다 보면 겸손해집니다. 생각보다 빡셔. 마일리지를 못 채웠으니까 최대한 주말에 많이 챙겨놔야죠. 천천히 뛰겠습니다. 원래 저기가 제가 뛰는 코스인데 저기 넘어가서 요렇게 가는 코스인데 안타깝게도 비가 많이 와서 어쩔 수 없이 10km밖에 못 뛰겠네. 사실 이 길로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. <laughs> 힘든데. 뛰자. 오랜만에 뛰어야지. 빠꾸 할 뻔. 빠꾸 할 뻔. 맨날 달리던 코스 옆 동네에 계속 그늘이 젖어 있는 좋은 코스가 있었네요. 몰랐네. 지금 대충 1시간 뛰었고 한 8km 뛰었어요, 편도로. 근데 주로가 하천이 범람했어가지고 좋지가 않네요. 좋지가 않아서 빠꾸하고 동네 호수공원 한 바퀴 뛰어서 20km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. 급수를 안 해서 급수 한번 하고 천천히 뛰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물 먹다 보면 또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고 싶을 것 같거든요. 입만 축이는 걸로 해서. 와, 씨, 개맛있다. 이게 어떻게 입만 축이지? <laughs> 목만 어떻게 축이지? 목만 축여서 <laughs> 한 모금 더 먹어요. 맛있어. 나머지는 도착해서 먹어야겠어요. 맛있다. 5km 뛰고서 백하려다가 그냥 뛰었잖아요. 뛰기 잘했던 것 같아요. 막상 뛰다 보니까 막 그렇게 힘든지 모르겠더라고요. 20km 정도면 LSD라고 해도 되겠죠? 오늘은 20km LSD가 될 것 같습니다. 길만 좋았으면 더 갔을 것 같은데 주말에 20km 마일리지 쌓았으면 잘 쌓은 거죠 뭐. 해가 없으니까 뛰는 게 확실히 수월하네요.
눈이 이게 뻥 뚫려 있는 게 좋다. 푸릇푸릇해서 보기 좋아요. 오잉? 구름이 해가 날라 그러네. 힘들었는데 풍경을 보니까 또 힘이 나네요. 힘이 나. 지금 1시간 50분 정도 뛰었고 17km 조금 못 뛰었어요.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? 한 11km? 11km, 12km였나? 아, 뭐 힘이 난다? 뛸만 하다? 또 금방 떨었어. <clears throat> 너무 힘들고요. 이렇게 천천히 뛰었는데도 힘든데 풀코스를 어떻게 뛰었나 싶어요. 그리고 LSD 30km 어떻게 가져가? 난 20km도 이렇게 힘든데 진짜 힘들어. 천천히 뛰어도 천천히 뛴 게 아니지. 힘들면 빨리 뛴 거야. 6분 30초대 페이스고요. 근데 심박수는 140, 150 왔다 갔다 해요. 존 3 영역인 거죠. 힘들어요. 빨리 이온 음료 그냥 때려 놓고 싶어. 이제 3km 남았으니까 요것만. 아, 너무 길게 느껴진다 이 3km. 아, 어떻게 뛰었지? 화이팅!
20번째 스플릿.
아, 너무 빡셌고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 짓을 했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와, 풀코스 어떻게 했지? 얼마 전에 21km PB를 세웠잖아요. 오늘은 20km LSD를 했고요. 너무 힘들다. 너무 힘들어. 가서 아이싱 해야겠어요. 찬물로 샤워하면서 다리 샥 해주고. 와, 졸라 힘들었다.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짓을 했는지 모르겠네. 아, 다들 너무 빡런 <laughs> 하지 마시고 즐거운 펀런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힘들었다. 아, 앉은 자리 다 먹었네. 어우 다리야. 어우 다리야.